사는 곳은 어떻게 되시나요?
내포읍에 사는 장영자입니다.
나이는?
나이는 75세고요.
아이고, 딱 좋은 때입니다. <laughs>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시나요?
남편하고 살아요.
네.
둘이서.
어릴 적에 꿈은 뭐가 되고 싶었어요?
저도 어릴 때 꿈은 선생님 있었어요.
그때는 우리가 보는 게 선생님밖에 없었으니까.
그러니까 그렇게 존경스럽고
존경스럽고 선생님은 다 되는 줄 알았는데. 네.
선생님은 화장실도 안 가는 줄 알고 살던 때인데.
남편분은 어떻게 만나셨나요?
갑돌이 갑순이 동네에서 연애했답니다.
아우, 원은 없으시겠어요?
파이팅이야.
원이요?
원은 없지.
이 그렇지도 않은.
예, 그래도 원이 있어요? 아, 내가 하고 싶은 꿈은 이루셨어요?
못 이뤘죠.
뭐 남편하고 살면 아웅다웅 뭐 하면서 자식 놓고 살으니까로. 난
그거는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고 내가
그래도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. 지금 세월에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
지향하는 꿈은 못 이뤘죠.
진짜로 믿음도 있어야 되고 끈기도 있어야 되고 참을성도 있어야 되고 한 가정을 이루는 게 참 힘들던데요. 살아보니까.
근데 우리 세대에는 다 그렇게 그렇게 울면서 속상하면서 그렇게 살았죠.
우리 그래도 꼭 살아야 된다 하는 거, 가정을 파괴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마음으로 살았지요.
안 된다. 맞아요. 예.
인생을 뒤돌아보면서 가장 소중했던 날은.
소중했던 날은 역시 여자니까 이제 결혼해서 첫 아이 낳고
그리고 자식들을 출가시키고, 그죠?
그 자식들 출가시키고 또 지들이 서 있을 자리에 다 제자리에 잘 서 있고,
다 그걸 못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.
그러니까
사회 중심에 잘 서 있고.
꿈은 이루신 것 같아요.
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소망했던 거는 그런데 이제 살면서 그런 건 이뤘다고 생각해요.
대리만족.
그게 제일 행복이지요.
아이들이 대리만족.
그래.
가장 좋아하는 단어는
가장 좋아하는 단어는 그냥 사랑하며 살자.
사랑, 맞아요. 젊은이들에게 하고 싶은
젊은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뭐 그냥 재밌게 살아라.
열심히 <laughs> 네.
예, 열심히 재밌게.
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 가져야 할 덕성은
한눈 팔지 말고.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려면 뭐든지 한 가지를 열심히 꾸준하게 해야죠.
열심히, 진실이고.
부모들이 뭐 착실하게 살았으니까 자식들도 본을 보더라고요.
맞아요.
부모의 산 거울인가 봐요, 진짜 자식들이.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요.
하루를 될 수 있으면 나가서 친구들하고 대화도 많이 하고 즐겁게 그리고 살면 좋겠죠.
즐겁게.
이제 이 나이에.
또 우리가 삶의 지표를 삼으면서 살아가는 좋은 말이나 책이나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책은 뭐 안 읽은 지가 하도 오래되고 진짜로 애들 때문에 읽어서 난 옛날에는 그거를 참 좋아했어.
참 좋아했는데 참 꿈 많을 때는 그게 좋았는데.
삼국지를. 삼국지. 응. 그냥 뭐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